마태복음 7장 1절부터 5절 말씀 다 같이 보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어떤 교인이 목사님께 찾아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목사님, 저는 은사가 한 가지밖에 없어서 교회를 잘 섬기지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묻습니다. 아니, 성도님이 가지고 있는 은사가 무엇입니까? 한 가지만 은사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기독교 역사에 보면은 위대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성도님이 가지고 있는 은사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성도님이 잠시 주저하더니, 예, 제가 가지고 있는 은사는 비판의 은사입니다. 그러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 한참 생각하다가, 성도님, 그 비판의 은사도 아주 유용하게 쓰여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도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비판의 은사도 어떻게 쓰여집니까? 했습니다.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 비판의 은사는 다른 사람에게 사용하지 마시고 본인을 비판한 데 사용하십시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그럽니다. 세상에는 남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디를 가나 어떤 단체를 보나 남을 비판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사람들이 모이기만 하면은 이런 비판의 이야기들을 많이 주고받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남을 비판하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언제나 다른 사람의 허물만 지적합니다. 남을 비판하는 사람은 언제나 남을 긍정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으로만 바라봅니다. 남을 비판하는 사람들은 남의 실수와 허물을 침소봉대, 무슨 말인지 알죠? 조그만 이 바늘 같은 일을 몽둥이처럼 크게 생각한다, 그 말씀입니다.
성격이 그렇게 형성된 사람이라면은 사회생활에 있어서도 성공하기 참 힘듭니다. 이 땅에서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은 비판하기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 칭찬하고 격려하기를 좋아하는 사람, 바로 그런 인격의 소유자들이 세상에서도 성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신앙생활과 교회 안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나오면서 교회에 대하여 항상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교인들의 잘못된 점만 지적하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 비판이 또 몸에 배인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종교 어느 분야에든지 항상 이 비판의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오늘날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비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1절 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너무나 당연한 말씀입니다. 비판을 하면은 자기도 비판을 받게 된다, 이 말씀이죠. 칭찬을 하면은 그 칭찬을 자기에게로 돌아옵니다. 비판을 하면은 그 비판이 자기에게로 돌아오고, 칭찬을 하면은 그 칭찬이 곧 자기에게로 돌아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칭찬보다는 비판하는 것을 즐겨합니다. 원래 비방이라는 이 말은 사탄의 말과 동의어입니다. 비난과 그리고 헐뜯음은 마귀가 시키는 일입니다. 상대를 깎아내리고 상대를 기운 빼게 만들고 상대에게 상처를 입히고 심지어 믿음에서 떨어지게까지 합니다. 어떤 분은 이 비난에 대해서 말을 소개하면서 이 비난은 이런 역할을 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 비난은 첫 번째, 결코 치료하지 않는다. 그것은 항상 상처를 줄 뿐이다. 비난, 그것은 결코 사람을 완전하게 하지 못한다. 그것은 오직 관계를 파괴시킬 뿐이다. 세 번째로, 비난, 그것은 결코 결속시키지 않는다. 그것은 오직 분리시킬 뿐이다. 네 번째, 비난, 그것은 결코 세우지 않는다. 그것은 오직 허물 뿐이다.
다섯 번째, 비난, 그것은 결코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 그것은 오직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할 뿐이다. 이처럼 비난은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고 관계를 단절시키고 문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남의 허물을 들추어내기보다 사랑으로 덮으라. 그래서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비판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왜일까요? 왜 우리에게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할까요? 사실 이 비판에, 우리 사람들의 이 비판의 기능은 죄로 오염되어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로 오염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하면은 로맨스, 다른 사람이 하면 뭐라고요? 스캔들입니다. 내가 늦으면은 사정이 있어서 늦었고, 다른 사람이 늦으면은 핑계가 있습니다. 내가 화를 내면은 야, 나는 참 소신이 뚜렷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지만은 다른 사람이 화를 내면은 속 좁은 사람. 내가 약속을 어기면은 그럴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약속을 어기면은 그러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내가 돈을 쓰면은 관용한 사람, 다른 사람이 돈을 쓰면은 낭비. 내가 옷을 사 입으면 멋있는 사람, 다른 사람이 옷을 사 입으면은 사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셀 편성하는 것도 내 셀이 어렵게 짜여지면 짜증나고 불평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의 셀이 어렵게 짜지면 뭐라고 할까요? 순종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동의하시지요? 예. 반찬도 내가 만들면 맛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반찬을 하면은 이것이 이렇고 저것이 저렇고 그렇습니다. 어떤 어머니가 사위를 이렇게 칭찬을 합니다. 우리 사위는 너무 좋아서 우리 딸이 늦게까지 잠을 자도 괜찮고 날마다 미용실 가도 괜찮고 저녁에는 날마다 외식한대 정말 우리 사위는 멋져. 그런데 그 시어머니가 자기 며느리를 흉봅니다. 우리 며느리는 뭐가 잠이 많은가, 그렇게 늦잠을 자고 무슨 멋을 부리려고 날마다 미장원을 가며, 우리 아들은 뼈 빠지게 돈 버는데 저는 날마다 외식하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처럼 우리의 비판의 기능은요, 죄로 오염되어져 버렸습니다. 나는 보지 못하고 상대편만 바라보는 것이에요.
물론 비판 중에도 건전한 비판이 있습니다. 주님이 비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해서 아예 비판 그 자체를 하지 말라 하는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교회가 잘못되어 가면 건전한 비판 의식을 가지고 교회가 바로 되기를 바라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한국 교회가 조금이라도 부패하고 세속되어 간다면은 우리는 그런 교회 아픔들을 가슴에 끌어안고 비판 의식을 가지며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이런 비판을 주님이 하지 말라고 나쁘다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주님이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다고 해서 책망까지 하지 말라 하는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 성도들이 잘못되어진 길로 가고 있을 때에 교회는 말씀을 통하여서 잘못을 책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보고도 책망하지 아니하는 교회는 이미 그 생명력을 잃어버린 교회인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어둠과 손을 잡고 세상과 손을 잡고 잘못되어 가고 그래서 그 영혼이 파괴되어져 가는데도 조금도 책망의 소리를 하지 않는다면은 그 교회는 교회의 기능을 상실해 버린 것이지요. 그러므로 책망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주님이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다고 해서 책망하지 말라는 말로 우리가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은 교회 안에서, 우리 가정 안에서, 그리고 사회생활하면서 서로의 약점과 허물을 용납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을 들추어내고 그것 가지고 형제에게 상처 주지 말라, 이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판하는 것보다 칭찬하면서 사는 것이 성도의 본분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비판하는 것보다 칭찬하며 사는 것이 성도의 본분이에요. 왜 비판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칭찬하면서 살아야 될까요? 우리 모두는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누구 할 것 없이 저와 여러분 모두 죄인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치고 약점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치고 약점 없는 사람 어디 있어요? 비판받지 아니할 만큼 온전한 사람이 천하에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믿음이 좋고 아무리 목사고 장로로 떠들어봐도 약점이 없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허물이 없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다 똑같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달려가야 하지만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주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것이 목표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허물과 약점에서 자유할 수가 없는 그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저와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가족도 이웃도 친구도 믿음의 형제들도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내게 원수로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식들 다 마음에 드십니까? 어떨 때는 정말로 낳은 것을 후회할 만큼 원수 같은 일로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되는 가정들을 보면요, 우리 교회 어느 권사님은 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집이는 좋겠어, 집이는 못 먹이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가 눈물 흘리고 탄식하며 가족을 향해 비판하고 비난하고 잘라버릴 수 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때는 비판의 때가 아닙니다. 그때는 용서하고, 그때는 덮어주고, 그때는 기도하며, 그때는 사랑해 줘야 할 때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한 뜻을 이룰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자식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친구일 수도 있고 믿음의 형제일 수도 있습니다. 함께 예수 믿고 한 교회의 문을 들 때도 때로는 원수처럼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말 한마디가 내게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게 눈물을 뽑을 수도 있고, 때로는 내 마음에 잊을 수 없는 그런 깊은 상처를 안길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그를 향하여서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며 판단할 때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때 오히려 용서하고 덮어주고 기도하며 사랑하는 기회로 삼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그때 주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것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고 얼마나 큰 일인가를 그제서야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내가 용서할 수 없을 때, 아, 주님이 나를 용서한 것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이런 사건이구나 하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게 되어져요.
오늘 본문 3절 4절 말씀 한번 우리 함께 보도록 하십시다. 3절 4절 말씀 시작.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티, 여러분 아시죠? 눈에 조그만 티 하나만 들어가도 얼마나 괴롭습니까? 들보는 뭐예요? 저 천장에 중심을 받치고 있는 그런 뼈대들, 이것이 들보입니다. 자기 눈에 들보가 있는데 형제의 눈에 티만 보고 그것을 빼라고 하는 것과 같다. 이것이 비판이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4절 말씀에 이렇게 말해요. 시작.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먼저 자신을 보라는 것입니다. 어느 부부가 사는 집에 옆집에 한 가정이 이사 왔습니다. 그런데 새로 이사 온 이 집 주부가 얼마나 빨래를 못하든지 세제를 때로는 잘못 쓰는지 빨래를 열어놓은 것을 이렇게 창밖으로 내다보면은 빨래 항상 얼룩이 져 있는 것을 봐요. 그래서 이 주부는 자기 남편에게 그 옆집 주부를 늘 흉을 봅니다. 저 집에 새로 이사 왔는데 저 주부는 어찌나 어떻게 빨래를 하간디 저렇게 더러운가 모르겠다고. 그런데 며칠이 지난 후에 내다보니까 빨래가 너무 깨끗한 것이에요. 그래서 그는 자기 이 남편을 불렀습니다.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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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옆집 봐봐. 세상에 지금까지 빨래가 더러웠었는데 이제 보니까 이제서야 빨래하는 방법을 알았는 것 같아. 빨래가 너무 깨끗해. 남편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여보, 오늘 아침에 내가 일찍 일어나서 우리 집 유리창문을 내가 깨끗이 청소했거든. 비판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자기 창문을 닦지 않고 남의 빨래가 더럽다고 욕하는 사람. 비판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자기 눈에 있는 들보를 가지고 있으면서 남의 눈에 있는 티를 탓하는 사람이라, 이 말씀입니다. 이런 모순을 안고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모순을 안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그리고 거룩하게 하나님을 찾고 남 보기에 경건한 것처럼 기도할 수 없다. 그래서 주님이 비판하지 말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목사가 하는 목회 일에, 비판하는 일에 여러분 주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변을 한번 보십시오. 교회 중직을 맡고 있는 분들이 목사가 하는 일마다 이래라 저래라 비판하는 그런 교회치고 부흥하는 교회들 보셨습니까? 이리 비판하고 여기서 모이면은 저렇게 비판하고 쑥덕쑥덕 되는 이런 교회치고 제대로, 제대로 성장하는 교회 보셨습니까? 절대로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가 그래서 성령이 역사하는 것을 볼 수가 없어요. 성도들끼리 모여서 앉으면 이쪽에서는 저쪽 이야기하고 저쪽에서는 이쪽 이야기합니다. 그런 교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것을 볼 수가 없어요. 성령이 살아 역사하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새 생명이 태어나서 그 영혼이 성숙해 가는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비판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교회의 모습들이 어때합니까? 처음 교회에 나와 신앙생활을 하려다가 왜 낙심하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갑니까? 이해심과 양보와 사랑의 실천이 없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1년 내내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는 자들을 위하여 밥 한 끼도 사지 못하고 대접할 줄도 모르면서 봉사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이러쿵 저러쿵 비난만 쏟아냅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주님께 드리는 헌금 생활을 하는 것을 보면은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것 가지고 힘들어하고 시험듭니다. 세상 사람들과 어울릴 때는 팍팍 쓰면서도 교인들이나 교회에서 하는 일에 대해서는 왜 그렇게 인색하는지 자신을 한번 돌이켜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이 봉사할 힘이 없으면은 남이 봉사하는 일에 대하여 이러쿵 저러쿵 시시비비 비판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 격려하시고 못한 거 있으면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부주의한 말 한마디가 싸움의 불씨가 됩니다. 잔인한 말 한마디가 삶을 파괴하고 쓰디쓴 말 한마디가 증오의 씨를 뿌리고 무리한 말 한마디가 사랑의 불을 꺼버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은혜스러운 말 한마디가 길을 평탄케 하고 즐거운 말 한마디가 하루를 빛나게 하고 때에 맞는 말 한마디가 긴장을 풀어주고 사랑의 말 한마디가 축복을 줍니다. 할렐루야!
말 한마디 잘해서 축복이 오고, 말 한마디 잘해서 칭찬을 받고, 말 한마디 잘해서 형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칭찬하는 이야기를 많이 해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주변에 몇몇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하는 중에 부정적이고 절망적이고 비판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어! 한마디 해주세요. 이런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칭찬의 말을 해야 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할까요? 칭찬하는 이야기를 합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칭찬하면은 그 칭찬이 자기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칭찬이 나에게로 돌아와요. 우리 주변에 제가 조금 존경하는 선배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이거 나를 칭찬한 것 같아서 좀 그렇습니다만은, 그분이 항상 저에게 저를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면서 왜 김판정 목사는 저렇게 일이 잘 풀릴까? 네. 왜 김판정 목사 교회는 저렇게 늘 부흥할까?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목사님이 꼭 이 말을 한다고 그럽니다. 김판정 목사는 절대로 자기 교회의 흉을 보지 않아. 김판정 목사는 자기 교회의 허물을 말하지 않아. 자기 교회 장로가 어떻고, 자기 교회 집사가 어떻고, 자기 교회 권사가 어떻고 이런 소리를 하지 않아. 이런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안 믿어집니까? 예. 이건 제 소리가 아니라 그 목사님이 하는 말이에요. 그 목사님이 하는 말입니다. 제가 그 목사님 이름을 대면 여러분 다 알만한 사람입니다. 제가 이래봐도 이런 사람이에요. 여러분, 칭찬하면요, 그 칭찬이 반드시 나에게로 돌아와요. 자녀를 비판하기보다 칭찬해 보십시오. 며느리를 비판하기보다 칭찬하세요. 할렐루야. 시어머니들 아멘 하세요. 시어머니를 비판하기보다 시어머니를 칭찬하십시오. 며느리들 대답하세요.
교회를 비판하기보다 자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전도의 길을 열어놓는 것이에요. 전도는 못할 망정 전도의 문을 막지 말아야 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교회를 칭찬하면은 그것이 바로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놓는 일입니다. 왜냐하면은 칭찬은 또 다른 칭찬을 낳습니다. 칭찬은 다른 사람을 살려냅니다. 칭찬은 성령의 역사를 불러일으킵니다. 칭찬은 기적을 낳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은 형제를 칭찬하고 격려하도록 우리 안에 감동을 주십니다. 우리가 성령에 충만해서 살면 형제의 눈에 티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약점이나 실수는 늘 마음에서 그 사람의 약점이나 실수들을 내가 성령에 충만하면은 보이지 않는 것이에요. 오히려 좋은 점. 그래서 그 형제의 장점들을 바라보고 칭찬하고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눈은 성령의 눈입니까? 성령의 눈입니까? 성령의 눈을 가진 사람은 좋은 점을 보고 그래서 격려하고 칭찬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돌아갑니다. 성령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사람은 형제를 불쌍히 여깁니다. 성령의 사람은 형제의 좋은 점을 봅니다. 성령의 사람은 형제를 격려하고 칭찬할지언정 비판하지 않습니다. 이럴 때 성령이 우리 안에서 기뻐하며 춤을 추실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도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근심하시고 탄식하는데 내 영이 춤을 출 수 있습니까? 아무리 세상 것을 다 가지고 살아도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이 근심하고 탄식하신다면 우리의 영은 메말라 버릴 것이에요. 그러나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이 기뻐하신다면 그 기쁨이 내 삶을 풍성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에게는 목회하면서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여러분들이 비판하는 형제들로 인하여 상처 입고 고통당하고 온 경우가 많다 할지라도 우리 샘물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샘물교회 와서 찬양하며 샘물교회 와서 말씀을 듣고 샘물교회 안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은 모든 상처가 치유받기를 바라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흘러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